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여러분들은 캠핑을 좋아하시나요? 예쁜 밤하늘을 보며 캠핑을 즐기다 보면 정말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날씨가 풀려가고 있어서 캠핑이 더 생각나는 요즘, 오늘은 원터치텐트 추천 순위 탑4를 알아보도록 해요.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추천 순위입니다. 1위는 후기 약 4,000개를 보여주는 패스트캠프 베이직3 원터치 텐트입니다. 그렇다면 1위로 뽑은 자세한 이유와 함께 다른 3개의 추천 제품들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4 조아캠프 원터치텐트. 혹시 2만원대의 제품을 찾고 계시다고요? 그렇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수납 가방에서 꺼낸 뒤 놓기만 하면 설치가 끝! 3초 만에 빠른 설치가 가능하며 특수 코팅이 된 방수천으로 생활방수 기능, 육각으로 된 이중지퍼의 모기장 처리, 출입과 통풍이 좋은 양문 개방형 텐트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조아캠프 원터치텐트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1200개에 무엇보다 22,000원이라는 놀라운 가격을 보여주기에 4점이라는 높은 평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3 알프랑 루체 프리미엄 원터치 그늘막 텐트. 5인용의 큰 그늘막 텐트지만 5만원 가격대를 보여주는 가성비 제품입니다. 열고 세우고 잡아당기면 설치 끝! 사면 스크린 선블럭으로 자외선 차단 및 프라이버시 보호가 가능하며 양면 지퍼식 출입문 덕에 입출입이 쉽지요. 더불어 통사출 당김 핸들과 안전걸이, 랜턴걸이 그리고 해충 차단을 위한 사면 에어메쉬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섬세한 배려가 보이는 제품이죠. 알프랑 원터치 그늘막 텐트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4점으로 높은 편이며 낚시용 텐트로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탑2 알뜨리 원터치 그늘막 텐트. 7인용 텐트지만 아주 저렴한 가격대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6면으로 되어 있는 육각 도형식 디자인 텐트로 그늘막 및 메쉬망 덕분에 사생활 보호와 해충 차단이 가능하죠. 당겨주는 형식의 편리한 원터치 방식과 넓은 내부를 보여주고 있는 알뜨리 원터치 그늘막 텐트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도 4.5점으로 높으며 가벼운 텐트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탑1 패스트캠프 베이직3 원터치 텐트. 원터치 텐트를 찾다 보면 꼭 보게 되는 브랜드 패스트캠프 제품입니다. 약 4,000개의 후기에 4.5점의 높은 평점을 보유하고 있으며 무상 AS 2년의 품질 보증을 해주고 있지요.
모든 출입문과 창문에 견고한 이중 메쉬로 환기에 용이하고 모기 및 해충 완벽 차단. 텐트 내부 랜턴 걸이와 와이드한 창문. 있으면 진짜 편하게 사용하는 내부 수납 주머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 디자인이 있으니 꼭 상세 페이지를 보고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브랜드 인지도가 있는 제품이고 특허 보유 및 생산물 책임보험 등록, 기본 골격인 폴대의 두께 강화, 탄성과 회복성이 우수한 튼튼한 폴대를 사용해서 더욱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기에 추천 제품 1위로 꼽았습니다. 패스트캠프 베이직3 원터치 텐트 상세 스펙입니다. 오늘은 가성비가 좋은 원터치 텐트 추천 top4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아울러 처음 텐트를 구매하시거나 편하고 쉬운 설치를 원하신다면 꼭 원터치텐트 제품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시간이 엄청 절약돼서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아지기 때문이죠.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다양한 캠핑용품도 소개되어 있으니 장비를 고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365일 현명한 소비를 도와주고 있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